안녕하세요. 나를 아는 내가 프리미엄 프리미러의 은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애착의 중요성도 말씀드릴 겸 저희 코칭에 대해서도 한번 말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애착하면 한국에서는 아직 알려진 게 많이 크게 없어서 잘 모르시는 경우도 있고, 안다고 하시더라도 이제 연애 쪽으로만 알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애착을 하면 내가 연애뿐만 아니라 내 인생이 바뀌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 남자친구도 애착이란 걸 전혀 몰랐는데 이제 알고 나서 저한테 하는 말이 이거 애착은 사람의 인생을 바꿔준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제목을 사실 남자친구가 한 말에서 갖고 왔는데, 그만큼 애착이라는 거는 내 인생에서 핵심 역할을 해요. 애착은 부모나 가까운 사람과 만드는 친밀한 관계인데요. 영어로는 attachment라고 해서 이제 거기에서 attach가 붙다 라는 뜻으로 마음이 붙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게 왜 인생에서 핵심이 되냐면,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만 3세 때까지 애착이라는 거는 이제 주로 형성이 그때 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뇌 발달이 그때 80%가 된다고 해요. 또 그리고 청소년기까지 자라면서 전반적인 양육 방식에 의해서 내 후천적인 성격 형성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애착은 내 어린 시절, 그러니까 어떤 것이 자라려면은 그 완성되는 시기가 필요하잖아요. 그 완성되기 하는 시기의 전부를 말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데? 이렇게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거를 한번 그래서 예시를 들어볼게요. 우선 애착엔 안정형 애착과 불안정형 애착이 있습니다. 안정형 애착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안정적인 사람 이라는 걸 뜻하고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될 수 있겠어요. 이제 불안정형은 말 그대로 이제 불안정해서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않을 확률이 높고요. 이제 불안형, 회피형, 공포 회피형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뉩니다. 불안정형 중에서 불안형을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불안해서 미리 짐작해서 걱정하고 요구를 해도 막 다른 사람한테 부탁을 하거나 이제 말을 해도 막 과하게 막 집착하면서 소리 지르고 막 화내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성격으로 보일 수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성격 형성에 영향을 주죠. 왜냐하면 이게 성격으로 보이니까. 그런데 사실 이거는 정서적으로 내가 아픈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치유를 하면 이게 그 성격 문제에서 다 빠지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이 있으면 사실 멀리하게 되고 이제 애인인 경우에는 헤어지는 경우가 발생을 하죠. 막 너는 왜 이렇게 집착해? 너는 왜 이렇게 막 화내? 이렇게 말을 하면서요. 제 남자친구도 사실 불안형 애착으로 이제 불안 때문에 최근에 병원을 갔다 왔어요. 이제 거기서 약을 받았는데, 이제 저는 아니까 헤어지자고 하진 않고 이거는 치료받으면 사실 나아지는 거니까 갔다 오자 이렇게 말을 하게 된 거죠. 근데 확실히 갔다 오니까 다릅니다. <laughs> 정서적으로 아픈 거였다 보니까 이게 약을 복용하고 이제 또 제가 코칭을 나름대로 해주고 하니까 제가 본 진정한 남자친구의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다정하다든가 잘 챙겨주고 또 애정 표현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화내거나 이런 거는 없어지고 이제 편안하고 평온하니까 이제 그런 진가가 보이게 되는 거죠. 저는 그게 너무 좋고요. 지금 너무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 해결된 건 아니죠. 이제 치료 과정은 사실 오래 걸립니다. 불안은 어느 정도 좀 약으로 낮춰져 있을지 몰라도 그래도 불안정 애착들은 자신이 아까 말한 것처럼 소리 지르거나 화내는 등의 그런 잘못된 행동으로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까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하지? 나는 다른 방식으로는 못하나? 그러니까 너무 학습화되어가지고 잘 안 나오거나 잘 모르거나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하려고 해도. 그래서 자존감이 낮아지거든요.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불안정 애착들은 자존감이 낮은 경우가 많다고 해요. 이 부분은 차차 불안을 낮췄으니 옳은 사고방식을 알려주면서 사실 저는 이제 자존감을 올려줄 생각인데요. 제가 이제 자존감 애착 코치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공포 회피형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공포 회피형들은 또 친구한테 뭐 하자고 했다가 뭐 너가 하자고 해서 했지. 사실 이거는 제 지인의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나는 원래 부담이었다. 이렇게 나중에 뭐 하자고 했다가 나도 좋아했는데 갑자기 안 한다고. 그러니까 나중에 피하는 이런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사실 자기 자신은 정서적으로 불안하니까 이제 어찌할 줄을 몰라서 그렇게 해본 건데 이제 남 입장에서는 그게 이중적으로 보이니까 얘는 뭐지 이렇게 되죠. 그리고 실제 제 친구는 공포 회피형인데 이제 공포 회피형은 불안과 회피가 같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불안 때문에 이제 회피를 하는 걸로 나오는 거죠. 불안형은 불안 그대로 보여준다고 하면은 근데 이 애착에서 불안이 문제가 돼가지고 그 부차적인 문제로 표면적으로는 공황장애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은 애착 문제인데 공황장애가 이제 표면적으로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영어 회화도 사실 가르치고 있는데 거기서 보면 많은 학생분들이 공포 회피형들은 특히 이제 상담하실 때 보면은 그냥 망설이다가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뭐 하더라도 수업 1, 2회 하고 마는 그런 정도로. 다른 유형들을 뭐 잘, 그러니까 뭔가를 배우고, 내가 성장을 해서 자기 개발이 돼가지고 뭐 더 좋은 직장도 얻고 내 스스로도 이제 자존감도 높아진다거나 뭐 그런 자긍심도 높아지는데 이제 공포 회피형들은 그런 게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커리어 면에서도 좀 부족한 면이 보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도 이제 단순한 노동직을 찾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제 적성에 맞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고 싶을 수도 있죠. 근데 그런 것을 계속 반복하면은, 그러니까 내가 방법을 모르니까 계속 반복하게만 돼가지고, 결국에는 커리어도 못 쌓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치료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안정형의 모습처럼 친구나 애인 관계에서 사실 건강하게 지낼 수 있고 또 큰 문제 없이 원만하게 지낼 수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공황장애도 안 나오고 내 커리어도 잘 쌓을 수 있고요. 이렇게 아예 사람이, 그러니까 인생이 정말 커리어도 바뀌고 막 친구가 관계도 좋아지고 이렇게 인생이 아예 바뀌는 모습을 보이죠. 내 삶이 이렇게 행복할 수 있구나. 내 삶에 이런 행복이 있었구나. 이런 게 사실 느껴집니다. 사실 저도 이제 어렸을 때 불안형이었는데 안정형이 된 케이스라서 그 경험자고요. 그러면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는 셀프 재양육하고 이제 애착 치유 효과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내 자신을 알고 더 행복한 내가 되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또 더 좋은 사회 만들라고 응원으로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